유튜브 형님들 안녕하시고 아프리카 형님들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이제 경기 뭐 축구가 한 5경기인데 그거 이제 뭐 분석해 드리도록 하고, 그다음에 어제 경기는 뭐 뭐랄까 <laughs> 이 우라와가 승점이 필요한 상태이기도 하고 상대 이제 맞대결에서 또 6대0을 한번 쳐바르기도 했고, 아무리 원정이라도 그렇지 그걸 첫 지네. 레전드긴 하네요. 뭐 좀 아쉽네요. 뭐 그렇다. 뭐 그럼 어쩌겠노 뭐. 그리고 BRL 저 세상 가고, 리버풀은 마인 해주고, 맨시티는 로드리 없으니까 그냥 쳐 뭐 경기력이 쓰레기 완전 반코트 당해버리고, 뭐 여러가지 답이 없던 경기들이 좀 많네요.
보고 싶다 당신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근데 뭐 그 중에서도 그래도 무승부는 또 하나 들어오네요. 부산 햄무랑 이제 김포부. 뭐 저 경기는 이제 이겨도 누가 이겨도 한 점차 승리다. 근데 어차피 사이드로 보면은 뭐 강원 쪽 사이드 아니면은 부산 쪽 사이드 맞다. 사실상 뭐 이 경기 부산이 1대0을 지고 있었는데 이승호 퇴장당하고 PK 골 넣고, 그 다음에 이제 PK 또 받아갖고 뭐 골 넣은 그런 경기죠. 뭐 경기력적으로 뭐 부산이 수원FC 완전 찍어 누르진 않았는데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런 이제 무농사 하나 들어왔다. 오늘은 뭐 더 잘 맞출 수 있도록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오늘 경기 갈게요. 로드리가 덕배 대행이었던 거임. 로드리 빠지고 나서부터 그거는 계속 말했잖아요, 제가. 로드리가 없으면은 맨시티가 진짜 답이 없다. 어제도 보여줬네요, 그냥. <laughs> 뭔가 이제 그 둘이가 없을 때 대체자를 찾아야 되는데 아예 뭐 나오지가 않네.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에버턴의 경기, 아니, 에버턴이란다. <laughs> 에스턴의 경기가 더, 경기력이 좋았던 거죠, 뭐. 자, 첫 번째 에버턴 대 뉴캐슬. 에버턴 오나나 미정이고, 뭐 그 다음에 뉴캐슬은 뭐 여기도 이제 슈퍼 세이브 잘하는 닉 포프가 오늘 부상으로 이제 좀 장기적으로 결장하죠. 그 다음에 기존에 뭐 번이라든지 타켓이라든지 결장하고, 그 다음에 뭐 토쟁이, 토날리, 그 다음에 앤더슨, 머피 뭐 결장. 그리고 보트만이 뭐 돌아올 수도 있긴 하지만 일단 미정. 그 다음에 반스, 그 다음에 윌슨, 그 다음에 고든 미정. 사실상 오늘 경기에서 뭐 가장 뭐 조금 중요한 부분은 결국에 요인간이죠. 윌슨. 뭐 팀 내 득점 1위이기도 하고, 윌슨이 햄스트링 부상이기 때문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네요. 그 부분이 크다. 그럼 결국에는 뭐 이삭과 알미론, 그다음에 젊은 뭐 걔 있잖아요. 마일린가 머식인가 걔 나와서 뭐 해주겠죠. 조일록도 빠졌네. 조일록. 아, 그리고 롱스태프도 빠지고. 아무튼 부상 인간들이 존나 많아가지고 뭐 아무튼 이런 애들 다 못 나올 수 있죠. 그리고 이제 없는 살림 속에서도 근데 결국에 뉴캐슬이 성과를 계속 내고 있어요. 뭐 첼시 상대로 4대1로 이기지 않나. 뭐 파리전은 솔직히 경기력이 쓰레기였는데 비긴 게 다행이기도 하고, 그 다음에 맨유전 또 이기기도 하고, 맨유 경기력이 또 저 세상이기도 하고, 언제는 근데 맨유가 또 첼시 상대로 또 이기더만. 진짜 변태 같은 인간들이긴 하네. 둘 다 알 수가 없는 인간들이긴 해.
제시아파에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런 거 생각하면은 없는 자원 속에서도 이제 뉴캐슬이 뭐 그냥 이제 잘한다고 뭐 인정해줄 수밖에 없긴 해요. 근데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일정이 빡빡해요. 8일날 챔스, 그 다음에 주말에 본머스전, 그 다음에 이제 첼시랑 또 경기, 그 다음에 또 뭐 챔스 PSG 원정, 그 다음에 맨유와 경기, 그 다음에 오늘 경기, 그 다음에 또 주말에 토트넘 경기, 그 다음에 밀란 경기. 부상자들이 많아가지고 계속 똑같은 라인 계속 돌리고 있거든요. 선수들 앞선 뭐 라인들, 미드 라인들 쓸 인간이 없기 때문에 진짜 안 퍼지는 게 존나 신기해요. 이렇게 해가지고 뭐 부상자들이 복싱데이 뭐 다가와가지고 안 복귀 안 하면은 존나 힘들 것 같은데, 근데 대단하긴 하네요. 반대로 이제 에버턴은 뭐 승점이 이제 삭감돼가고 나서 다시 차곡차곡 쌓아야 된다는 부분, 애들이 멘탈이 흔들릴 수 있긴 한데 그래도 지난 경기 노팅엄전 잡고 뭐 승점을 쌓긴 했어요. 에버턴이 뭐 솔직히 션다이치 감독 들어오고 나서 별로 신뢰가 안 가긴 했는데, 그래도 팀을 이미 1부에서 짜밥이 있던 뭐 감독이기 때문에 팀을 어느 정도 만들고, 그리고 에버턴이 이제 그 소소하게 그 막바지 영입을 좀 하면서 그래도 좀 나아졌다고 제가 말을 해드리긴 했죠. 그래도 전력적으로 봤을 때는 또 중위권 쪽에서 놀랄만한 그런 친구들이기도 하고, 여전히 뭐 뉴캐슬이 좀 더 신뢰가 가는 건 사실이긴 해요. 근데 계속적으로 생각해도 뭐 이제는 진짜 <laughs> 이제 돌아온 인간들도 딱히 지금 없는 이슈 상황에서 또 경기가 계속 뭐 챔스에다가 주말 경기도 또 있기도 하고, 언제든 한번 이제 좀 뭔가를 써줘야 되긴 해. 로테를 돌릴 자원이 없긴 한데 뭐 유스를 끌어당기든 뭐 써야 되긴 한데 그런 점도 오늘 걸리기도 하고, 또 특히나 주중 경기고, 그리고 뉴캐슬이 올 시즌 뭐 시작하고 나서 원정에서의 성적은 별로 좋지 않아요. 최근에 홈에서 할 때나 잘했지. 솔직히 세필드전 8대0 이긴 거 그거 빼고는 리그 경기 이긴 게 없죠. 뭐 맨유 그 컵 경기야 뭐 그렇다 치지만은 본머스한테도 졌지, 울버한테 비겼지, 웨햄한테 비겼지, 뭐 브라이턴한테 졌지. 그런 거 생각하면 그래도 체력이 어느 정도 살아있는 에버턴, 그리고 지금 동기부여가 <laughs> 이제는 뭐 아직 시즌 뭐 전반기 막판이긴 한데 더 뭐 있어졌죠. 강등 <laughs> 뭐 강제 10점 삭감된 것과 강등 이제 위기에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, 근데 강등은 안 당하겠지. 에버턴이 당할 일이 있겠나? 루턴타운, 번리, 뭐 셰필드 이런 애들이나 강등 당하겠지. 뭐 그런 부분도 있고, 그리고 그래도 션다이치 감독 별로 저는 신뢰하지 않고 별로 노잼 축구 구사하는 인간이기 때문에 안 믿는데, 그래도 이 지금 현재 이제 뉴캐슬이 이제 에디 하우 이제 이 친구보다는 이제 션다이치가 그래도 맞대결 상성에서는 좋았거든요. 7승 3무 4패. 물론 현 뉴캐슬 시절이 계속이 아니라 에디가 그 본머스 시절 있잖아요. 본머스 시절이 뭐 포함되어 있고, 뭐 션다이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번리 시절이 많이 포함되어 있긴 한데, 현 전력상에서는 그래도 당연히 뉴캐슬 지역 좋으니까 뭐 그래도 지난 이제 맞대결 했을 때는 뭐 4대1로 이겼던 그런 점도 있긴 해요. 근데 그래도 이런 부분도 좀 무시 못할 거라 생각하고, 계속적으로 이제 이게 걸려요. 언젠가 한번 이제 뉴캐슬이 삐걱할 때가 되긴 한데 저는 그게 오늘이라 생각합니다. 거기다 원정 경기이기도 하고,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고든도 못 나올 가능성이 크다. 그럼 더더욱 이제 앞선이 좀 희마리가 없어지고, 그래서 이 경기는 에버턴 풀쪽 보겠습니다. 그 다음 기준점 대비해서는 언더, 뭐 쫄리면 그냥 언더 찍어 보셔도 뭐 되겠죠.
회령포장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 다음에 두 번째 회령포 창고님 감사드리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토트넘 대 웨스트햄. 반데벤, 뭐 페리시치, 뭐 메디슨, 솔로몬, 다이어가 결장하죠. 웨스트햄은 안토니오 결장. 토트넘이 맨시티만 만나면 그냥 잘하네요. 그냥 뭐 상성인가 할 정도로 뭐 잘합니다. 맨시티가 근데 요새 좀 못하는 것도 있기도 하고, 오늘은 그래도 그래서 수비수 복귀 이슈가 있네요. 로메로가 뭐 돌아오죠. 근데 그 인간 또 반칙해서 퇴장당하는 거 아이가. 뭐 지금 현 기점에서 이제 유튜브 표 언제 보내줘? 유튜브, 아, 이거 내가 유튜브 표를 안 올렸네. 현 기점에 올려드렸어요. 잘못 올린 줄. 유튜브 올려드렸어요. 현 기점에서 뭐 지금 다이어까지 부상을 당한 마당에 지금 수비수가 또 완전치 않았잖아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시티전 비겼다는 거 대단하긴 해요. 뭐 벤 데이비스의 포로, 그다음 에메르송 우도기, 뭐 에메르송을 이제 중앙에 놔두고, 오늘은 그래도 뭐 다이어가 이제 부상으로 <laughs> 빠졌긴 하지만은 로메로가 뭐 복귀하니까 그나마 낫겠죠. 나온 부분. 그리고 웨스트햄도 뭐 무시 못할 팀이긴 해요. 근데 항상 말하지만은 웨스트햄 원정은 역시 아직까지 좀 믿기 그래요. 올 시즌도 똑같다고 봐요. 작년이랑 뭐 비슷하게 흘러가지 않나라는 부분. 근데 그래도 뭐 좀 더 뭐 나아진 점이라 하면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원정에서도 뭐 승률이 당연히 떨어진 것도 사실인데 골도 잘 못 받긴 했는데, 근데 올 시즌은 그래도 뭐 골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받고 있네요. 올해 뭐 통틀어 봐도 에버턴전 그때 이제 즉근에 홈에서 했을 때 한 골도 못 넣은 거 빼고는 현재 골은 다 계속 기록하고 있거든요. 뭐 유로파든 뭐 리그 경기든 컵 경기든 그런 점은 뭐 좋죠.
홀랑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그리고 더군다나 이제 수비가 좀 허약한
이호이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.
수비가 허약한 이제 토트넘 상대로 골은 박을 수 있다고 봐요. 근데 그래도 지금 봤을 때 확실히 토트넘의 이 에너지 레벨이 좋기도 하고 없는 자원수를 잘한다.
일주일 연장이요.
그 다음에 뭐 토트넘 다들 아시다시피 홈에서 경기했을 때 결국에는 뭐 좀 더 좋은 모습도 보여준 것도 사실이기도 하고, 최근에 이제 4경기 동안 이제 승리가 없죠. 5경기째. 또 원정 좀 바보 웨스트햄 상대로는 그래도 끊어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, 저 경기는 뭐 토트넘 승 볼게요. 그리고 이 경기가 2.5였으면은 2.5 오버였으면은 좀 좋게 볼 것 같은데, 또 귀신같이 이 경기 3.5 주네요. <laughs> 어쩔 수 없이 뭐 오즈들이 측정하는 거는 뭐 정확하긴 하겠죠. 왜냐면 아까도 말했지만 웨스트햄이 아직까지 뭐 무득점한 경기는 에버턴전 그거 하나밖에 없고, 토트넘이야 뭐 원래 치고받고 지금 감독 바뀌고 하니까. 그래도 오버 볼게요. 3.5라도 토트넘 승에 오버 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경기 브레스트 대 스트라스. 브레스트는 리스멜루 결장, 스트라스는 뭐 센터백인 은얌시가 빠진다. 로메로 징계죠. 그 퇴장당했잖아요. 그때 누구랑 했을 때고 그 퇴장당해가지고 나간 거죠. 토트넘 마인 혹시 가능하냐고요. 뭐 핸디는 뭐 여러분이 알아서 찍어보세요. 뭐 마인을 할지 햄을 할지 애매한 부분입니다. 애매한 부분. 엔제트님 감사드리고. 자, 이 경기인데 일단은 브레스트가 현재 뭐 잘 나가고 있긴 해요. 반대로 이제 스트라스는 사경을 좀 헤매고 계시고, 근데 그렇게 뭐 나쁘게 볼 순 없어요. 그래서 최근 경기 보면은 뭐 한 6경기, 7경기 동안 승리가 없긴 한데, 붙은 팀들이 그래도 뭐 좀 위에 상위권 애들, 랭스, 그 다음에 마르세유 잘 나가죠. 뭐 어제 씨발 그냥 깨부수더만. <laughs> 리옹 벌레, 그냥 리옹은 뭐 이번 시즌에 개벌레 그 자체예요. 그냥 아약스보다 더한 인간들이고, 그 다음에 이제 클레르몽 정도, 뭐 클레르몽 비긴 거는 이제 짱깨식으로 대입하면은 스트라스, 아니, 브레스트가 주말에 클레르몽 상대로 3대 0으로 이겼죠. 근데 얘는 비겼네. 답이 없네. 근데 또 스타드렌 상대로는 비기고, 약간 종잡을 수 없긴 한데 그래도 기본 뭐 실력적인 부분, 그 다음에 크게 특출나게 엄청난 실점을 안 한다는 거. 뭐 계속 말하지만 브레스트 자체가 원래 이제 옛날부터 봐도 뭐 특출나게 득점력이 뭐 뿜뿜 이제 뽑는 그런 친구들 아니거든요. 최근에 이제 몽펠리에전 3골, 클레르몽전 3골, 3골을 연속으로 받긴 했어요. 이제 그 분위기 흐름 타갖고 또 골을 박을 수 있긴 하겠죠. 근데 그래도 근본적인 부분은 좀 못 속인다. 그게 조금 걸리적 거리긴 해요. 걸리적 거리긴 한데 아, 근데 그래도 <laughs> 승리가 없는 이 스트라스 상대로 이제 뭐 진다 생각하기에는 좀 그래도 좀 어렵지 않나. 심지어 뭐 원정도 아니고 홈에서의 경기이기도 하고, 그래도 브레스트가 홈에서 경기력은 항상 이제 매 시즌 좋았던 그런 부분도 있고, 그래서 이 경기는 뭐 리스멜로의 공백도 조금 걸리긴 해요. 왜냐면은 중앙에 이제 핵심이죠. 핵심이랄 수 있는 리스멜로가 빠진다는 것 자체, 올 시즌은 거의 빠짐없이 경기를 거의 계속 소화를 했기 때문에 거의 나오면은 주전 붙박이 풀타임 소화하거든요. 얘를 이제 대체할 인간이 없다. 그 말인즉슨 중앙에서의 볼 돌림도 조금 이제 무뎌질 가능성도 있긴 해요. 그래서 이 경기는 그게 좀 걸리긴 한데 그래도 최근의 흐름을 따라가자. 브레스트 승 볼게요. 그 다음에 기준점 대비해서는 언더 사이드 보셔도 될 듯. 아까도 말했지만은 브레스트 자체가 원래 뭐 득점력이 특출한 팀도 아니고 리스멜로의 공백도 분명히 좀 나올 거라 생각하고, 스트라스도 최근에 보면은 뭐 지는 경기들 비기는 경기들 많이 하겠는데 실점들이 대량으로 많지는 않다. 저 경기는 언더 보셔도 될 듯. 아니면 뭐 무엠무로 돌려가셔도 될 듯. 그 다음에 네 번째 PSV 대 헤이렌베. 비어만 미정이고 로사노, 랭, 태제 결장. 헤이렌베는 뭐 주축 수비수인 보호니비치인가 뭐신가 이렇게 결장 중이죠.
잘살아보렴님 구독 21개월 감사합니다.
일단 호벤 쪽에 이제 전력적인 누수가 뭐 생길 수 있죠. 일단 비어만 뭐 직전 나왔는데 이제 부상으로 뭐 나가리 됐다는 부분. 그리고 뭐 로사노 그 챔스 경기 때도 이제 빠졌었죠. 랭은 원래 빠져 있었고 뭐 수비 쪽에 태제가 빠진다. 뭐 전력적인 누수는 뭐 더 생긴 이제 PSV이긴 해요. 근데 그래도 호벤 뭐 지금 1왕 아닙니까? 계속 말하지만은 그냥 지금 <laughs> 언제적부터 말했노? 1왕 그 자체 그냥 뭐 강팀들 아니면 이런 결장자가 뭐 딱히 의미가 없을 정도로 실력차가 나요. 또 홈 경기기도 하고 지금 12승 0무 0패. 옛날 과거의 그 시절을 보는 것 같아. 옛날에 그 셀틱 뭐 이런 애들 있잖아. 스코틀랜드 뭐 왕조 시절 뭐 레인저스 이런 애들은 거의 패배를 안 하잖아요. 그런 느낌이 좀 들긴 하네. 그만큼 강하다. 헤렌베 물론 얘네도 말할 때 말하지만은 홈에서의 경기력이 뭐 좋은 친구들이다. 최근에 홈에서의 경기들은 뭐 계속적으로 3점씩 받고 있다. 근데 원정에서도 물론 BTS 잡긴 했는데 BTS 뭐 꼬라지 봐요. 그냥 걔 벌레 그 자체고, 나머지 경기들에서는 뭐 이긴 적이 없죠. 물론 위트전 잡긴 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. 중간에 야코마키스 나가갖고 답이 없던 그 벌레 같은 시절. 그래서 영향가들이 별로 없어요. 원정 경기력도 그렇고. 경기는 물론 조금 쫄리는 건 그게 결국에 그거예요. PSV가 현재 2위 패랑 이미 벌써 10점 차를 벌여놨다는 것도 있기도 하고, 그 다음에 아스날과 챔스 경기가 뭐 되어 있다는 그런 부분도 있고, 어차피 얘네 1대0으로 이겨도 상관없었잖아요. 근데 우리는 마인을 찍어야 되는 입장. 물론 햄부 찍어도 되긴 한데 그래도 마인이 맞지 않나. 마인 보고 그 다음 3.5 기준 오버 볼게요.
14연승이에요. 12연승인 줄 알았네. <laughs> 얼마, 와, 존나게 많이 하긴 했네, 씨.
잘 살아보렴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14연승 대단하긴 해. 계속 주구장창 PSV 찍으면 계속 먹는 거지. 근데 PSV는 배당을 안 주잖아.
미타7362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.
뭐 옛날에 씨, 마인 아니면은 뭐 그 2.0 마인 찍어야 되는데 씨. 자, 페이드 폴렌담 뭐 딱히 결장자는 없어요. 수비 쪽에 페이가 하르트만 정도 빠지는 거 빼고는 뭐 폴렌담 딱히 없고, 현재 패 2연패 패입니다. 화가 나겠죠. 지금 챔스도 따이고 왔지, 그것도 홈에서 경기인데 따였지, PSV전 또 홈에서 경기하는데 따였지, 오늘 또 홈에서 뭐 3연전 마지막, 그것도 벌레 같던 폴렌담한테 진다? 상상하기가 좀 힘들어요. 그 말인즉슨 배당도 1.01이기도 하고, 그리고 다음 경기 뭐 챔스는 가야 된다는 거 있긴 한데 분위기 돌려야죠. 그리고 폴렌담 뭐 사경을 헤매고 계시는데 2.0부터 주는 거 뭐 당연하다 생각해요. 마인까지 보고 그 다음에 3.5도 노려보셔도 되지 않을까. 화풀이 할 때는 제대로 해주지 않을까. 그리고 이거 무슨, 이것도 좀 언밸런스 하죠. 2.0이면은 그래도 3.5 언오버가 측정이 보통 되는데 4.5를 주네요. 4.5. 4.5를 줬다. 그만큼 뭐 골이 존나 많이 들어갈 거라 예상하는 거죠. 그래서 요 경기는 뭐 2마인 보고 뭐 3.5도 도전하실 분 도전해도 될 듯. 뭐 그렇게 보면 되지 않나. 그래서 뭐 오늘 이제 준비한 경기 다 해드렸고, 이 중에서 마음이 맞다 생각하면은 가져가 보시고, 마음이 안 맞다 생각하면은 자기 스스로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랍니다. 모두 건승하시고 내일 뵙도록 할게요. 끝.